안녕하세요. 난사랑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부대찌개를 하려고 재료를 사놨는데 오늘 부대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부대찌개 해서 점심으로 먹고 남편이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보호자가 거기서 잘 수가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면회 시간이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합니다. 그리고 또 내일 3일 병원에 3일 입원한다고 하는데 또 길어지. 햄이 없어서 제가 이건 이번에 대패 삼겹살 뭐 베이컨이나 이런 거 넣어도 되는데 일부러 또 재료 살 필요 없이 그냥 대패 삼겹살 잘라서 넣을게요. 취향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대패 삼겹살. 1인분인데 제가 조금씩 해야 되는데 혼자 먹을 거라서 조금씩만 넣을게요. 제가 혼자 먹을 거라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소세지도 요만큼만 넣겠습니다. 햄, 소세지 이런 걸 부대찌개니까 많이 넣어주시면 맛이 있어요. 네, 제가 혼자 먹을 거니까 양을 많이 하면 안 되겠죠. 칼이 안 들어요. 칼 좀 갈아야 되는데. 소세지, 그 다음에 햄. 햄도 뭐 아무 햄이나 집에 있는 걸로 넣으시면.
좀 얇게 썰어 주셔도 되고, 소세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대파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팽이버섯 이렇게 넣고, 양파도 조금만 넣을게요. 깍둑 썰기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김치, 제일 중요한 김치. 김치는 요만큼만 넣을게요. 국물이랑 갓김치도 그냥 같이 넣어줄까요? 갓김치 국물까지 그냥 다 넣고, 그리고 이거 baked beans 강낭콩 넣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이걸 샀으니까요. 이거 좀 넣을게요. 하나, 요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부도 넣겠습니다. 두부는 그냥 있는 거 다 넣을게요. 두부. 양이 많은데요. <laughs> 혼자 먹을 건데 이렇게 많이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여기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간장, 국간장, 진간장하고 국간장하고 반반씩 섞어서 넣을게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하나, 둘, 세 스푼, 후추. 저는 육수를 별도로 안 하고 그냥 다시다 할게요. 다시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맛술도 좀 넣어줄게요. 맛술 한 숟가락만 넣겠습니다. 여기에 고추장 조금 넣으셔도 돼요. 고추장은 조금만 넣을게요. 마늘 한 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뭐 다른 것도 빠졌나? 물 조금만 넣어서 할게요. 좀 뻑뻑하니까 어차피 물을 넣을 거니까. 양념은 일단 간을 봐야 되니까 우선 한 스푼만 넣고 또 나중에 간이 부족하면 더 넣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 저 육수 따로 안 만들었습니다. 뭐 사골 육수나 뭐 이렇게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물 안 넣, 육수를 별도로 하지 않을 거예요. 라면 사리를 넣을 거라서 저는 물을 1000ml 정도 넣을게요. 국물 좀 많게. 국물이 너무 많은가요? <laughs> 어떻게 국물 많아도 어쩔 수 없지. 끓으면 라면 사리 이거 반쪽만 넣겠습니다. 제가 혼자 먹을 거라서. 끓을 동안 제가 오늘은 여러분, 국물이 좀 많네요. 제가 국물을 많이 넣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먹어보겠습니다. 반찬은 제가 단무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단무지하고 이렇게 해서 밥에다가 밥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쑥갓이나 있으면 좀 올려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김치도 들고 햄도 들고 버섯도 들고 뭐 이렇게 푸짐합니다. 혼자. 아, 면이 좀 익을 동안 제가 우선 햄부터 먹어볼게요. 대패 삼겹살 넣었어요. 뭐 굳이 베이컨 뭐 이런 거 사서 사 먹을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안 사도 되겠죠. 젓가락을 안 가져왔네요. 젓가락을 가져오겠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푸짐하네, 푸짐해. 푸짐합니다, 여러분. 맛있을 것 같아요. 불 좀 줄일게요. 여러분, 맛있겠죠? 소세지, 두부, 햄. 저 이거 혼자 다 먹으려고 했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잘 먹겠습니다. 라면 사리를 많이 넣으면 밥을 못 먹어서 라면 사리는 반 개만 넣었어요. 불 더 줄여야겠다. 끓으면서 먹으면 더 맛있죠? 제가 너무 많이 붓나 봐. 맛있어요. 죄송하지만 이거 조금 더 끓일게요. 이왕이면 좀 더 끓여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면이 조금 더 익어서 면이 조금 덜 익었어요. 이왕이면 맛있게 먹어야죠. 면이 조금씩만 퍼서 먹겠습니다. 오, 오, 맛있겠다. 아, 혼자 너무 맛있는 거 먹네요, 저. 여러분, 여기 떡국떡이나 이런 거 있으면 넣으시면 돼요. 근데 저기 떡볶이 떡이 있는데 제가 그냥 라면 사리만 넣고 먹으려고 합니다. 오, 오, 제 욕심이 라면이 또 면이 적으니까 하나 다 넣을 걸 했나 싶네요. 어우, 너무 뜨거워. 아, 맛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부대찌개 끓여 드세요. 맛있어요, 진짜. 얼큰하고, 진짜 얼큰하고 맛있어요. 저는 사실 김치찌개는 별로 안 해 먹거든요. 잘 안 하는데, 진짜 제가 한 대로 한번 해보셔요. 맛있어요. 대패 삼겹살 집에 있어서 먹고, 햄, 소세지, 그 다음에 스팸, 리챔인가 뭔가. 부대찌개 시켜서 먹는 그 맛보다 더 나아요. 제가 부대찌개 좋아해서 자주 시켜 먹거든요. 저 육수를 별도로 안 만들었는데도 맛있습니다. 저는 진짜 맛없으면 제대로 못 먹어요. 안 들어가요. 어우.
진짜 혼자 먹기 아까운 맛이네요, 여러분. 밥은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밥을 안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네요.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신랑 좀 싸가지고 갈까? 병원 좀 싸가지고 가야 되나? 너무 맛있어서 병원에 좀 싸가지고 갈까요? 남편 주게? 병원 있을 동안은 병원에서 준 대로 먹어야지. 괜히 또 염증 더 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그렇죠? 싸가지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저 진짜 앞으로 부대찌개 안 시켜 먹고 제가 직접 해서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여기다가 만두나 이런 거 넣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저기 만두 있었는데. 진짜 맛있다. 자꾸 오늘 이거 라면에 손이 가네요. 라면 하나 넣어도 될 뻔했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 남편 갖다 주고 싶네요. 전화해서 부대찌개 먹어도 되나 안 물어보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땀을 흘리면서 먹고 있어요. 문 좀 열고 오겠습니다. 더워.
사실은 제가 병문안을 6시부터 8시까지 밖에 면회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유, 남편 또 병원에 있고 한데 굳이 집에서 또 이렇게 안 먹고 나가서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거든요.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아우, 너무 덥네. 아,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제가 1인분이라고 끓였는데 2인분, 한 3인분은 될 것 같아요. 여기 놔뒀다가 저녁에 먹든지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아. 진짜 맛있습니다. 우와. 제가 밥을 양을 일부러 조금 펐어요. 밥을 먹고 싶은 만큼 먹으면 살이 더 찌잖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는 아침도 먹었는데 이제 점심 겸 점심을 먹고 또 점심을 먹어야 되니까 전 병원 가는 길에 오늘 또 나가서 뭘 사 먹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집에 재료가 있으니까 이걸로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걸 먹으니까 진짜 땀이 막 나요. <laughs> 이열치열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 앞에 문 열어놨거든요. 진짜 밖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저는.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